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부동산의 이해를 위해서 기초적인 권리 중에서 지상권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권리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물권이고 두 번째는 채권입니다. 이 자체가 말이 어렵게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물건을 객체로 해서 성립되는 권리고, 이거는 사람의 행위를 객체로 해서 생기는 권리입니다. 그러니까 채권은 내가 너에게 집을 빌려줄 테니까 너는 한 달에 집세를 내라. 이거는 뭡니까? 사람의 행위죠. 내가 이걸 빌려줄 테니까 너는 이거 집세를 내라. 이 사람의 행위를 객체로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임대차 계약 같은 이런 것들이 다 채권에 속하는 겁니다. 근데 물권이라고 하는 것은 물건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생기는 권리입니다. 예를 들면 물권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점유권이 있고 본권이 있습니다. 점유권은 이 물건이 누구 물건이든지 사실관계를 따지지 아니하고 물건을 점유하고 있는 그 상태를 하나의 권리로 인정합니다. 만약에 점유권이 없다면은 길거리 가는 사람이 누가 우산을 쏘간다. 그 우산 또 빼뜨렸습니다. 빼뜨리면 아, 왜 내 우산 빼뜨는가요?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럼 뭐라고 하겠습니까? 이 우산이 네 우산인지 증명해라. 이러면 사회가 혼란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우산을 쓰고 가는데 이 우산이 도둑질한 우산인지 자기 우산인지를 가리지 않고 일단 물건을 가지고 있는 그 상태를 하나의 권리로 보호하는 게 바로 점유권입니다. 본권은, 점유권은 어떤 물건을 가지고 있는 그 상태를 하나의 권리로 보호하는 것이고, 본권은 이 점유권하고 반대되는 이 원천을 따져서 있는 권리입니다. 그래서 본권의 대표적인 게 소유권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제한물권입니다. 이 소유권을 제한하는 제한물권이에요. 이 제한물권 중에서 이 물건을 사용하는데 소유권이 있으면 내가 물건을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잖아요. 사용, 수익, 처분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용, 수익, 처분할 수 있는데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제한하는 것이 바로 용익물권이고, 물건을 내가 처분할 수 있는 권리, 처분해서 내가 막 교환해서 내가 그 이득을 가져올 수 있는 권리, 처분할 수 있는 권리를 제한하는 것이 바로 담보물권이 되겠습니다. 근데 용익물권의 대표적인 것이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이 되겠고, 담보물권이 대표적인 것이 질권, 저당권, 유치권이 되겠습니다. 말이 어려운 것 같아도 부동산을 할 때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 지상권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상권은 그러니까 물권입니다. 물권인데 지상권이란 뭐냐 하면 어떤 건물이 여기는 토지고 이거는 건물입니다. 어떤 건물이 이 서 있을 수 있는 권리예요. 서 있을 수 있는 권리. 문제는 토지와 건물이 동일일 때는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주인이 같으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런 사건이 발생한단 말입니다. 토지와 건물이 동일인 AA 소유로 되어 있었어요. 동일인 소유로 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A라는 사람이 은행에 가서 돈을 빌리면서 이 저당을 설정했습니다. 이 저당을. 이 저당은 담보물권이잖아요. 이 저당을 설정을 해서 돈을 갖다가 1억을 빌리면서 토지만 담보로 잡혔어요. 토지만 담보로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담보물권을 사용해서. 그럼 은행은 돈이 들어오지 않으면 이 토지를 경매에 넘긴다든가 실행을 할 거 아닙니까? 실행을 하면은 이 경매에 들어가면 이 사람 소유가 B로 바뀔 거 아니에요. B로 바뀌어버리면은 B가 나중에 A라는 사람하고 이렇게 서로 소유주가 틀립니다. 소유주가 틀리게 될 때 B라는 사람은 A라는 사람한테 야, 내 땅이니까 네 철거, 건물 철거해. 내 땅이니까 철거해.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건물에 대해서 이미 A라는 사람이 지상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바로 지상권입니다. 이게 다시 간단히 요약을 하면 지상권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토지를, 건물을 위하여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건물을 위하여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 이건 물권입니다. 이거는 무슨 채권, 사람들의 행위를 요하는 어떤 사람의 행위를 객체로 하는 게 아니고 직접 그 물건 위에 존재하는 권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상권만을 가지고 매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 건물과 지상권을 같이 매매할 수도 있지만 지상권만 별도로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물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들어가면 아주 복잡해지니까 간단히 설명하면, 자, 건물 A라는 사람하고 B라는 이 A라는 사람이 건물과 토지를 똑같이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원인에 의해서 이 소유주가 달라졌습니다. 자, A라는 사람하고 B라는 사람 소유주가 달라졌어요. 그렇게 될 때에 이 B라는 사람은 A의 이 건물을 철거를 해달라는 그러한 권리가 없다는 겁니다. A라는 사람은 자기의 건물을 그대로 쓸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 이해를 정확하게 하면 이 지상권이 성립하느냐 성립하지 않느냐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자, 실제 봅시다. 은행에서 A라는 토지를 담보, 물건 잡을 때, 저당을 잡을 때 건물이 있음을 알았죠. 건물이 있음을 알았으면 이 건물이 바로 A라는 사람의 동일인 소유라는 걸 알았죠. 동일인 소유라고 알아는 이상은 이 토지를 잡을 때 토지의 가치를 내가 뭐라고 했습니까? 담보물건은 그 물건의 교환 가치를 제재하는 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교환 가치를 제재하는 거. 그러니까 이 담보물건을 설정할 당시 은행에서는 A라는 토지가 이 건물 때문에 이 사용 가치가, 다시 말하면 교환 가치가 저하될 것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A라는 토지가 저하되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요만큼의 교환 가치가 없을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나중에 주인이 바뀌어져도 A라는 사람을 보호할 가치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지상권이 생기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A라는 사람하고 B라는 사람하고 토지의 소유가 달랐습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한테 내 땅 좀 잠깐 좀 쓰자. 특별한 얘기 안 하고 땅 좀 잠깐 쓰자. 내가 집을 지어야 되니까 하고 집을 지었어요. 근데 집을 짓다 보니까 돈이 부족해서 그 한쪽이 이렇게 경매를 해서 날아갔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동일인이 되어야 됩니다. 처음부터 저당권 설정 당시에 동일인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무슨 시험 문제 나오면은 항상 이런 게 금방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는 게 처음부터 이렇게 동일인이 아닌 경우에는 지상권 설정을 지상권이 있다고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지상권 자체가 있다고 논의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 A라는 사람하고 토지와 건물이 동일인이 되어 있을 때 A라는 사람이 토지만 B한테 팔았어요. 그럼 법정지상권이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이거는 법정지상권이 아니고 관습법상 지상권이라고 해가지고 매매로 인해서 B에게 팔렸을 경우에도 A가 지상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을 철거할 수 없어요. 두 번째, A라는 사람하고 B라는 사람하고 A라는 사람하고 A라는 사람하고 동일인의 소유가 있는데 A라는 사람 여기만 전세권을 설정했었어요.
임대차 계약이 아닙니다. 전세권을 설정했습니다. 그런데 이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아서 이것이 처분됐어요. 그래가지고 A라는 사람하고 B라는 사람 바뀌었어요. 그러면 법정지상권 성립하겠습니까? 성립합니다. 예, 동일인에게 속하였다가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 성립합니다. 세 번째, A라는 사람하고 A라는 사람하고 동일인 건물이 돼 있었어요. 근데 건물이 오래됐어요. 오래돼서 이 건물을 철거했습니다. 그때 철거하기 전에 벌써 이 저당권이 양쪽에 다 설정되어 있었어요. 은행에서 여도 저당권 설치고 여도 저당권 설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철거하고 다시 지었어요. 다시 지가지고 A라는 사람이 똑같이 소유주가 됐습니다. 동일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철거하다 보니까 여기 저당권이 없어져 버렸어요. 건물이 없어져 버렸으니까. 저당권이 없어져 버려가지고 자연히 여기만 저당권이 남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경매로 해가지고 처분됐는데 A라고 B하고 이렇게 소유권이 달라졌습니다. 그럴 때 지상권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어렵죠? 네, 지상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저당권 설정할 당시 동일인이었지만은 이 이후에 이것이 이걸 갖다가 철거해가지고 이 저당권이 없어지고 이것이 다시 지었을 경우에는 이 은행은 불측의 손해를 입을 거 아닙니까? 이걸 할 때는 이 동일의 가치를 생각하고 자기가 저당권을 설정해 줬는데 이것을 다시 짓다 보니까 하나만 남게 됐습니다. 이럴 때는 불측의 손해를 입기 때문에 지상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동일인의 소유의 토지와 건물이 경매에 의해서 또는 매매에 의해서 소유주가 달라질 때 법정지상권 또는 관습법상의 지상권이 성립합니다. 경매에 의해서 소유주가 달라질 때를 법정지상권이 성립한다고 그러고, 매매에 의해서 토지만 팔았다든가 건물만 팔았다든가 해서 소유권이 달라질 때에는 관습법상의 지상권이 성립합니다. 두 가지 모두 다 이 건물을 철거할 수 있는 권리가 없습니다. 이것을 바로 지상권입니다. 지상권은 물권입니다. 이것은 물건을 객체로 하여 성립하는 권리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건물을 존치시키기 위하여 필요한 권리, 그 권리가 바로 지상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일인의 소유에 속했던 부동산이 어떤 연유에든지 건물과 토지가 주인이 바뀌어지면 법정지상권 또는 관습법상 지상권이 성립할 여지가 아주 높다. 이렇게 보시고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